자아를 탐구하며 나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서는 나를 구성하는 요소들에 대한 정밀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더 깊이 있게 관찰할 수 있을까요? 월인은 생각에 앞서 형성되는 이미지나 미세한 느낌을 알아차려 보라고 말하며 감지에 대해 소개합니다. 오늘은 나로부터의 자유를 향한 구체적 실천 체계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나와 세계는 함께 형성되고 함께 사라집니다. 그것은 우리가 경험하는 세계가 느낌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감각기관을 통해 들어온 자극이 내면에 흔적을 남기면 그 흔적과 흔적들의 관계를 통해 외부를 분별하는 느낌이 형성되고 그 느낌으로 우리는 세계를 파악하게 됩니다. 느낌은 촉각적 느낌을 비롯해 냄새와 소리, 맛, 그리고 시각적 느낌으로 되어 있으며 이 모두는 내면에서 의식적 느낌으로 통합되어 인지됩니다. 그런데 이십 세쯤 되면 이제 내가 경험하는 세계의 대부분이 내면에 자리 잡아 많은 부분 고정된 느낌의 세계가 형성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이 점점 없어지고 과거 경험을 투사하여 사물과 상황, 사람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제 세계는 더 이상 새로운 곳이 아니게 됩니다. 대부분 아는, 그래서 진부한 세계로 되어가지요. 강력한 통찰이 찾아온 후 나의 모든 내적 추구가 멈추자 내적인 갈등도 사라졌습니다. 그러자 내게 주어진 그 많은 감각들이 진부한 세계로부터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감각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받았는데 그것을 창고에 묵혀둔 채 오직 과거 경험에 뿌리박은 자아라는 마음의 도구에 몰두되어 그것의 욕구와 저항에 힘쓰느라 감각이라는 은혜로운 선물을 놓쳤던 것입니다. 감각이 깨어나자 작은 시각적 차이들이 크게 다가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눈을 뜨면 어스름 속 창문 커튼에 다양한 색상이 인지되었습니다. 굴곡 있는 커튼에 짙은 그림자진 골, 그 골을 타고 아래로 흐르는 미세한 검은색의 변화들, 수백, 수천의 미묘한 색상이 빛과 어둠의 그라데이션으로 다양하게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커튼 너머로 새벽빛이 상쾌한 소리를 내며 갖가지 빛깔로 모든 감각을 생생히 깨우는 것이었습니다.
매 순간이 감각의 향연이고 의식의 축제였습니다. 그것이 단순히 시각적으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촉감도 그렇고 청각도 그렇고 후각과 미각 역시 그렇게 다가왔습니다. 세상은 더 이상 흑백으로 된 무채색의 단조로운 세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이어 의식적 감각으로도 확대되어 갔습니다. 의식적 세계도 단순한 세계가 아니었습니다. 빛과 그림자, 흑과 백 사이가 무수한 색상으로 가득 차 있듯이 우리의 의식 감각에도 옳고 그름, 좋고 나쁨이라는 흑백 사이에 무수한 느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더 이상 좋고 싫은 사람으로 분류해 사람을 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의식은 또 어떠한가? 의식이 있고 없고 한 것이 전부일까? 나의 의식은 수많은 의식적 느낌들로 변이를 일으키며 파도치고 마치 북극의 오로라와 같이 형언할 수 없는 흥미로운 변화를 매 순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내 눈이 수천만 색상의 눈을 뜨듯 내 마음도 무한한 내적 느낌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손가락 하나를 움직일 때도 그 내적인 느낌의 변화가 무수히 일어나고 있음을 의식하게 되었습니다. 신경생리학은 우리의 눈이 초당 이백만 비트의 정보를 수용하지만 의식은 백 비트 정도만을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내 의식은 이백만 비트를 처리하는 듯한 상태로 열린 것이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의식되었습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 우리 누구나 그러한데 생각과 의식의 둔감함으로 인해 단순한 몇 가지 느낌에만 주의가 한정되어 이것은 이 색깔이고 이 느낌은 어떤 느낌이라고 고정시켜 보고 있는 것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한계를 깨트리면 누구나 이 순간 수천만 비트의 정보가 폭발하듯이 솟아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이후 십오 년간을 그저 일상을 살아가며 내 경험을 검증하고 사람들을 만나며 무언가 경험이 있다고 말하는 이들의 이야기를 듣고 살펴보았습니다. 또 나의 내적 요구가 사라졌기에 주변의 불균형과 필요가 보이기 시작했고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그들을 균형으로 가게 하는 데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사람의 내면 관찰을 도우면서 이 깨어있기 체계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 추구하는 이들에게 이 체계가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십여 년 이상을 이 과정을 진행해 오면서 가장 의미 있게 다가온 감지라는 개념과 연습을 여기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깨어있기의 핵심 중 하나는 감지라는 개념입니다. 감지는 무언가 안다는 느낌입니다. 감각적으로 수용된 것이 흔적을 남겨 내면에 쌓이기 시작하면 우리는 이제 그 쌓인 것들을 통해 외부의 사물을 보게 됩니다. 그 내적인 기준으로 인해 느껴지는 익숙한 느낌이 감지이며 이것은 일종의 미세한 기억이기도 합니다. 이때부터 사물은 있는 그대로 보여지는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그렇게 내면에 쌓인 것을 통해 보는 능동적 대상이 됩니다. 즉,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 쌓인 것을 통해 보는 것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상과 유사합니다. 내면에 쌓인 일종의 고정된 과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계, 책상과 같은 사물에서 식물, 동물에 이르기까지 익숙하고 안다고 느껴지는 느낌, 더 나아가 슬픔, 행복과 같은 느낌도 역시 감지에 속합니다. 느껴서 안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처음 느끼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한 번이라도 맛보았던 것으로 느껴진다면 모두 일종의 과거인 감지에 속합니다. 즉, 이름 붙일 수 있는 모든 것은 감지이며 과거입니다. 그리고 감지에는 시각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청각, 후각, 미각, 촉각적인 것까지 모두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지가 체험되고 구별된다면 흔히 선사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깃발은 바람이 흔들리는가 깃발이 흔들리는가 라고 물을 때 흔들리는 것은 바람도 깃발도 아니고 그대의 마음이다 라는 말의 의미가 이해될 것입니다. 내 안의 과거인 흔들린다는 감지가 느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화가 아니라 실제 우리 의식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감지를 구별하게 되면 우리의 의식작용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가장 미세하면서도 상위의 감지로는 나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수많은 감지들 중 어떤 상황에 적절한 하나의 감지와 동일시되어 주체로 느껴지는 것이 나라는 느낌입니다. 모든 감지는 고통을 만들어냅니다. 왜냐하면 감지란 내적인 안다를 기준 삼아 다른 것들과의 사이에 끌림과 밀침이 일어나게 하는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끌림이 일어나면 그것과 함께하려 하게 되고 함께하지 못하면 미세한 고통이 일어나며 끌림이 강해질수록 고통은 강해집니다. 그와 반대로 밀침은 그것과 함께하고 싶지 않은 것인데 이때 피하지 못하면 고통이 뒤따릅니다. 물론 잠시 잠시 끌림으로 인한 즐거움과 싫은 것을 밀쳐냄으로써 평안과 안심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안전을 추구하기에 부정적 느낌이 더 커서 그것이 괴로움으로 이어집니다. 이렇듯 모든 내적인 끌림과 밀침은 괴로움의 원인이 됩니다. 이를 불교에서는 고라고 부릅니다. 그러므로 고는 감지 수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말 그대로의 생각뿐만 아니라 그에 앞서 형성되는 일종의 이미지나 미세한 느낌까지 포함합니다. 즉, 깨어있기의 감지는 익숙하다거나 안다는 느낌으로서 우리가 보통 시계라고 할 때 떠오르는 그 느낌에서 이름이나 생각을 뺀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그에 반해 감각은 이름과 형태와 질을 모두 뺀 상태입니다. 감지, 즉 느낌은 감각, 즉 자극들이 마음의 흔적을 남긴 것이며 그들 간의 관계가 작용하여 서로 간의 밀침과 끌림이 일어난 상태입니다. 하나의 사물에서 이름을 빼더라도 그것의 전체 이미지나 느낌에는 분명히 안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름을 빼어냈으므로 그 내적인 대상을 무엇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것을 안다는 느낌은 있는 것입니다. 즉, 감지는 안다거나 익숙하다는 느낌을 지닌 일종의 과거입니다. 우리는 이 무의식적 저장물과 그들 간의 관계에서 오는 끌림과 밀침을 의식적으로 알아차리지 못하여 그것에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실은 무의식적으로 저장된 이미지들 간의 관계 속에 빠져서 행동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무언가가 좋기도 하고 싫기도 하며 그에 따라 행동하고는 나중에 의식하여 후회하기가 다반사인 것입니다. 우리의 좋다 싫다는 대부분 이 감지의 층에서 일어나고 있으며 보통은 그것이 의식화되지 않기에 자신의 행동이 의식적으로 컨트롤되지 않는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장된 경험으로서의 과거 기억인 감지는 흔히 카르마로, 과거의 경향성으로 불려지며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심층 심리로 들어가 그 고리를 끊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물론 이러한 감지에는 유전적, 집단 무의식적 저작물도 있을 것이며 그 저작물들 사이에 끌림과 밀침으로 인한 작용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순간에 깨어있으면 그 감지들과 동일시되는 순간을 알아차릴 수 있으며 그러면 감지에 저절로 쏟아부어지는 의식 에너지가 차단됨으로 해서 동일시가 끊어지고 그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깨어있기만 해도 이 동일시의 고리는 언제든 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감지는 어떻게 알아챌 수 있으며 나로부터의 자유는 어떻게 오는가? 첫째, 감지는 먼저 하나의 사물을 보면 거기에서 이름과 생각을 떼어내고 보는 것입니다. 이 연습을 지속하여 이름과 생각이 없이도 하나의 사물과 생물, 사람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둘째, 그 다음 단계로는 사물의 느낌에서 내적으로 정해놓은 한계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때 다채로움이 살아납니다. 이름과 생각을 떼어내고 남은 한정된 느낌을 죽은 감지라 하는데 그것은 고정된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그 고정된 느낌을 무너뜨리면 한계 없고 매 순간 살아 움직이는 느낌인 살아있는 감지가 발견됩니다. 이때 드디어 감각의 다채로움이 살아납니다. 셋째, 그렇게 이 느낌이라는 것을 발견하면 주변의 모든 사물을 느낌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그 느낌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적이라는 것을 알아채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내적인 느낌 중 가장 중심이 되는 나라는 느낌도 잡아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나라는 느낌을 잡아내면 거기에 한계를 가진 고정된 나라는 죽은 감지에서 더 나아가 대상에 따라 매 순간 달라지는 나라는 살아있는 감지를 파악하게 됩니다.
넷째, 이렇게 내적인 느낌 중 중심이 되는 나라는 느낌 속으로 깊이 들어가게 되면 거기 나라는 느낌은 사라지고 존재감만 남게 되어 존재감을 느끼는 상태가 됩니다. 이제 마음은 텅 빈 것 같고 그 텅 빈 마음을 더 깊이 바라보면 마음은 무심으로 가게 됩니다. 다섯째, 이제 마지막으로는 그렇게 무심으로만 가려 하지 말고 그 존재감이 느껴진다는 것을 알아채 봅니다. 존재감을 느끼는 것과 존재감이 느껴지는 것은 다릅니다. 전자는 여전히 주체가 있습니다. 그러나 후자에는 주체는 사라지고 맙니다. 이때가 되면 그림 그리는 자는 없고 그림만 있는 마음 상태가 됩니다. 존재감이라는 그림이 그려지는 상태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의 순수의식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자연스럽게 더 깊이 진행될 것입니다. 월인의 나로부터의 자유를 향한 구체적 실천 체계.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우리는 이미 감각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받았지만 자아라는 마음의 도구에 몰두되어 지금 이 순간에 무한하고 다채로운 느낌들을 놓치고 있다는 말씀이 인상 깊게 다가옵니다. 그럼 다른 기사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